자, 세워치기입니다. 여러분 세워치기를 모르는 분들이 많죠? 네, 제가 이거는 레슨하면서 세워치기입니다. 그런데 이 세워치기 할 줄 아세요? 하니까 세워치기가 뭐냐요? 제가 이렇게 치는 거라니까 다 되잖아요. 네, 맞습니다. 네, 일본 용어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신 분이 계시는데요. 사실 이해를 돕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조금 거슬리더라도 당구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일본 용어를 사용하더라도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이렇게 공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걸 세워치기라고 합니다. 세워치기. 당구장 용어로는 다테라고 그러죠. 자, 기울기가 없을 때는 회전을 주면 안 돼요. 자, 보세요. 그렇다고 해서 두께가 두꺼우면 안 되겠죠. 예를 들어서 이런 각이라고 그러면 요렇게 붙었어요. 요렇게. 자, 이 정도로 한 반 정도를 부드럽게 쳤다 그러면 뭐 한 요 정도로 이렇게 각이 나온다면 비슷한 각이 나오기 때문에 2분의 1 두께가 괜찮겠죠. 그런데 요렇게 올라왔을 때 2분의 1 두께를 줄 수가 없어요. 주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맞죠. 세워치기는 부드럽게 툭 밀어쳐야지 꺾이지. 만약에 강하게 치게 되면 분리각이 생겨서 이렇게 들어오지 않습니다. 요렇게 각이 요렇게 이는 게 있어요. 이렇게. 자, 여기서 볼게요. 자, 요 정도의 이렇게 기울기 같으면 이렇게 반만 친다고 부드럽게 친다고 해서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. 이거 보세요. 안 들어와요. 타격감 쳐볼게요. 예? 그래서 이렇게 붙어버리든지 요렇게 올라와 버리면 요렇게 와갖고 요렇게 뒤로 빠질 수도 있고요. 또 요렇게 붙어 있으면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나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기울기 클 때는 굳이 뭐 짧게 탁 끊어치려고 하다가 큐 돌아가가지고 당점이 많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. 힘이 안 들어가야 되죠. 힘이. 힘 안 들이고 쳐야 정확도가 높은 거예요. 자, 이렇게 쓸 때 2분의 1 정도 주시고요. 딱 반티만 줍니다. 반티만. 그리고 짧게 툭 치는 거예요. 이래야 꺾여요. 실제로는 여기서 이렇게 맞는 것보다 이쪽으로 내려오는 게 더 확률이 높습니다. 득점률이 높아요. 왜냐면 이렇게 여기서 맞아도 꺾이니 그렇게 세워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팍 꺾이지 않잖아요. 누워서 들어오기 때문에 득점률이 높아요. 그러나 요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만약에 구멍이 크다 그러면 요렇게 들어왔다가도 뒤로 이렇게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붙으면 여기 들어왔다가도 요렇게 들어왔다가도 요렇게 빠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벽을 태워야 되는 거예요. 벽을.
그래서 2분의 1 정도 두께를 주시고요. 이렇게 기울기가 있죠? 기울기 있고, 그 다음에 반티만 주고 툭 치는 거예요. 이렇게 벽을 쳐서 벽을 태워야 돼, 벽을. 네, 벽을 태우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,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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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자, 많이 이렇게 갔을 때는 키스 날 수 있어요. 보세요. 그래서 요런 거 있을 때, 자, 이런 기울기에서 아주 부드럽게 치려고 그러면 one tip 정도 줘도 돼요. One tip 정도 주고, 예, 툭 하고 이렇게 느리게. 예, 약간 타격감을 주고 톡 치면은 반팁 갖고도 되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. 해보시고, 나한테 맞는 걸 치시면 돼요. 자, 반팁을 주게 되면 약간만 타격감 살짝만 실어주면 되겠죠? 톡. 예, 이렇게. 이렇게 벽을 태워야 됩니다. 아, 주고, 반티만 주고, 톡 잘라주게 되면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. 반티만 주고, 톡 잘라주게 되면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.